비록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세 번째로 기소되더라도, 그의 권력에 도전하는 기관들에 대한 유권자들의 신뢰를 깨뜨려온 그의 공화당 백악관 선거에서의 우위는 흔들릴 것 같지 않다. 이 공화당 선두 주자는 자신의 주요 경쟁자들을 불가능한 위치로 조종하였는데, 그것은 경선에서 헌신적인 지지자들을 소외시키지 않으면서 트럼프의 책임을 이용하려고 하는 고문당한 균형 행위이다. 만일 그들이 그의 여러 번의 실수를 비난하지 못한다면, 그들은 그들의 당의 잠재적인 총선 후보를 약화시킬 수 있는 요인을 무시한다. 그러나 아직까지 트럼프에게 다가오는 두 번 혹은 아마도 더 많은 재판이 대부분의 공화당 예비 유권자들에게 그가 지명하기에 너무 위험한 인물이라고 확신시킬 것이라는 징후는 없다. 공화당 예비 선거전을 정치적인 캐치-22로 바꾸는 이 전 대통령의 기술은 왜 당의 비대해진 대선 후보 분야에 있는 그 누구도 그에게 3회 연속 공화당 지명을 박탈하기 위한 결정적인 모멘텀에 아직 도달하지 않았는지 설명해준다. 트럼프는 모든 경우에 있어서 잘못을 부인해왔다. 그러나 론 드샌티스 플로리다 주지사, 니키 헤일리 전 사우스 캐롤라이나 주지사 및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과 같은 경쟁자들이 잠재적인 트럼프 유죄 판결의 가능성을 이용하지 못한 것 또한 그들의 당에 위험한 의문을 제기한다. 공화당은 수백만 명의 당빠들에게 사랑을 받는 후보를 지명하는 위험을 감수하지만, 누가 다시 온건하고 부동층의 유권자들에게 겁을 주고 민주당에게 승리를 넘겨줄 수 있는가. 트럼프를 대하는 방법에 대한 공화당 후보들의 딜레마는 내년 초 지명 경선에 투표한 첫 번째 주인 아이오와에서 있을 공화당 만찬에서 대부분의 현장이 예상되는 금요일 저녁에 간주될 것이다. 트럼프가 다음 달 첫 번째 공화당 토론회를 보이콧하겠다고 위협하는 상황에서 이 모임은 같은 행사에서 선두 주자와 그의 적들을 비교할 수 있는 드문 기회가 될 수 있다. 트럼프와 그의 적들이 잭 스미스 특별검사가 2020년 선거를 뒤집으려는 노력에 대한 그의 범죄 수사에서 전 대통령을 기소할지를 지켜보는 가운데 공화당 후보 경선은 지난 주부터 사실상 동결되었다. 트럼프는 그의 소셜미디어 플랫폼에서 고통 혐의로 이어지는 목표 서한을 받았다고 발표했다. 그러한 위치에 있는 전통적인 정치 후보라면 누구나 수년 전에 백악관에 대한 그들의 희망이 사라졌다고 보았을 것이다. 그러나 미국의 평화적인 권력 이양의 전통에 도전한 첫 번째 대통령인 이미 두 번 탄핵된 트럼프는 공화당 사이에서 예전만큼 강력하게 인기가 있어 보인다.
지난달 CNN SSRS 여론조사에서 그는 47%의 공화당 및 공화당 성향 유권자들의 지지를 받았다. 드산티스는 26%였으며 이중 수치를 기록한 다른 후보는 없었다. CNN이 200달러보다 큰 항목별 기부금을 분석한 결과에 따르면 트럼프는 또한 이전 기소 이후 급증한 기금 모금으로 이익을 얻었다. 트럼프의 선거운동이 그의 법적 문제들이 모두 그를 권력으로부터 지키기 위해 고안된 정치화된 수사의 결과라는 서술을 추진하고 있지만 그의 현재의 강점은 단순히 불리한 사건들에 대한 단기적인 반응이 아닙니다. 그것은 그가 자신의 거짓과 상충되는 사실 기반의 사건들을 말하는 법적, 정치적 그리고 언론 기관들을 훼손한 그의 세월에 뿌리를 두고 있습니다. 그가 2016년 대선에 뛰어든 이후로 트럼프는 이제 공화당에서 그의 정치적 방패의 열쇠로 남아있는 그의 지지자들을 위한 대안적인 현실을 구성했습니다. 전 부동산 재벌이자 현실 스타인 그는 인식된 엘리트들과 워싱턴 기관들에 대한 분노에 대한 아바타 역할을 함으로써 권력을 잡았습니다. 한편, 선거를 약화시키기 위한 그의 노력은 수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예를 들어 그는 대통령직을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2016년 민주당 후보 힐러리 클린턴에 대한 대중의 투표 승리를 빼앗은 대규모 사기를 주장했습니다. 백악관에서의 그의 첫 시간 동안 트럼프는 언론이 그의 취임식 군중의 크기를 허위로 과소평가했다고 비난했습니다. 돌이켜보면 이것은 대통령직의 힘을 워싱턴 언론을 더럽히고 그의 지지자들 사이에 있는 바로 그의 진실 개념을 독살하기 위해 사용하려는 시도였습니다. 이 선거 운동은 2018년 지지자들에게 당신이 보고 있는 것과 당신이 읽고 있는 것은 일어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라는 단어와 함께 사실 기반의 저널리즘을 무시하도록 그가 충고한 것으로 정점을 맞춥니다. 트럼프는 또한 러시아 수사 동안 법무부와 FBI와 자주 충돌하면서 그를 견제하고자 했던 정부 권력 중심부들의 신뢰를 계속해서 떨어뜨렸습니다. 이제 미국 정부에서 가장 역사적으로 보수적인 기관 중 하나인 이 국은 공화당 유권자들에 의해 경멸로 간주되고 있는데, 이는 그의 플로리다 리조트의 기밀 문서를 사재기하는 것과 국회의사당 폭동을 준비하는 그의 행동에 대한 트럼프에 대한 조사가 그의 지지자들에 의해 즉시 편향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대부분의 공화당 후보들은 이제 크리스토퍼 레이 FBI 국장이 10년 임기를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를 정치적 간섭으로부터 격리시키기 위해 해임하겠다고 맹세했습니다. 한편 스미스는 로버트 뮬러 전 특별검사에 이어 제임스 코미 FBI 국장과 레이를 해고하여 트럼프의 혀의 가책을 받았습니다. 이들은 사악한 사람들입니다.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입니다. 저는 그들을 정신이 이상한 사람들이라고 부릅니다. 라고 전 대통령은 지난주 특별검사와 그의 팀에 대해 말했습니다. 대통령으로서 트럼프는 자신의 행정부 내부에서 반란군처럼 행동함으로써 유권자들과 유대감을 쌓았고 그의 호소력은 그들이 경멸하는 기득권층 인사가 되지 않는 것에 달려있다는 것을 결코 잊지 않았습니다. 그는 제프 플레이크 전 애리조나 상원의원과 리즈 체니 와이오밍 하원의원과 같은 헌법과 법에 대한 그의 공격에 반대하는 목소리를 낸 보수주의자들을 괴롭혔습니다. 친 트럼프 성향의 공화당 의원들은 현재 정부가 그에 대해 정치적으로 무기화되어 있다는 그의 주장을 입증하기 위해 청문회를 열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지속적인 권력의 표시로 트럼프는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으로부터 두 번의 탄핵을 무효화하는 입법 조치를 고려하기로 합의를 얻어냈다. 전 민주당 하원의장 낸시 펠로시는 일요일 CNN의 스테이트 오브 더 유니온에 출연하여 매카시를 조롱하면서 도널드 트럼프는 꼭두각시입니다. 그리고 그는 항상 무엇을 하나요? 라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이 사람들은 한심해 보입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는 그가 미국을 구하기 위해 출마할 것이라고 약속했지만 그가 기소된 미국 역사상 첫 번째 전 대통령이기 때문에 그의 선거 운동은 점점 더 자신을 구하기 위한 것처럼 보입니다. 이는 처음에는 성인 영아 여배우에게 지급된 후 기밀 문서를 잘못 처리한 혐의로 제기된 사건에서 발생했습니다. 그와 그의 변호인들이 그에 대한 모든 사건이 그가 백악관을 되찾는 것을 막기 위해 고안된 정치적 박해의 예라고 주장함에 따라 그의 법적 전략은 그의 정치적 전략과 구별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는 또한 그가 연임에 성공할 경우 보복을 약속하면서 그들이 경멸하는 깊은 상태, 늪에 빠진 정부로부터 그의 지지자들을 보호하기 위해 열을 취하고 있다는 생각으로 처음부터 그를 권력으로 몰고 갔던 항소를 두 배로 낮췄습니다. 근본적인 좌파인 마르크스주의 공산주의자들과 파시스트들이 저를 기소할 때마다 저는 그것을 위대한 용기의 배지로 생각합니다. 트럼프는 지난달 워싱턴에서 열린 신앙과 자유 연합 회의에서 저는 당신을 위해 기소되고 있고 저는 당신이 우리나라를 사랑하는 이유이며 이상의 사람들이라고 믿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공개적으로 트럼프를 비난하는 경쟁자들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작은 틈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예를 들어 일부 여론조사는 그의 대통령직을 좋아했던 상당한 수의 공화당 유권자들이 다른 누군가를 지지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전 뉴저지 주지사와 같은 가장 노골적인 비판자들은 효과가 없습니다. 크리스 크리스티와 전 아칸소 주지사 아사 허친슨은 지금까지 공화당 예비선거에서 저조한 성적을 거두었습니다. 드샌티스는 소용돌이치는 추문에 대해 트럼프를 암묵적으로 비판하고 전 대통령 자신보다 트럼프 스타일의 정책을 시행하는 데 더 효과적일 것이라고 주장함으로써 이 난제를 처리하려고 했습니다. 지난주 CNN에서 제이크 태퍼와의 인터뷰에서 그는 트럼프의 과거에 대한 집착이 그의 당을 거기에 꼼짝 못하게 만들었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지만 드샌티스는 또한 트럼프 유권자들에게 그가 전 대통령에게 얹혀있지 않다고 안심시켰습니다. 그는 지난주 자신의 팟캐스트에서 러셀 브랜드에게 2021년 1월 6일 트럼프 지지자들에 의한 의회에 대한 군중 공격이 내란이나 어떻게든 미국 정부를 전복하려는 계획이 아니라고 말했습니다. 헤일리는 지난주 트럼프에게 총선 책임을 선언하면서 그것이 제가 출마하는 이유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새로운 세대의 지도자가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 드라마를 계속 다루거나 부정적인 것을 다룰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것을 계속 다룰 수 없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의회에서 선거 결과를 뒤집을 수 있는 2021년 부통령으로서의 권한이 있다는 트럼프의 주장을 반박하면서 트럼프 펜스 행정부의 고을 주장하는 거의 불가능한 과제를 안고 있습니다. 펜스 부통령은 일요일 공화당 사이에서 트럼프가 법에 따라 동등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다는 느낌을 불러일으킴으로써 스테이트 오브 더 유니온의 바늘을 꿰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분명히 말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은 그날 틀렸습니다. 그리고 그는 내가 선거를 뒤집을 권리가 있다고 주장하는 것은 여전히 틀렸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